목욕탕. 아유, 아이고 시원하다. 역시 정선생 손길이 나한텐 딱이야. 맞아요, 큰 사모님. 마사지도 그렇지만 세신도 궁합이 맞아야 시원하게 때가 잘 밀린다고요. 아이고, 편안하다. 눈 감고 푹 주무세요. 언제 다 밀었는지도 모르게 시원하게 해드릴 테니. 아니, 근데 정선생은 언제까지 이 일을 할 생각이에요? 글쎄요. 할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벌어야죠, 사모님. 아들도 일 잘 되고 있고 며느리도 내일인지 뭔지 사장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유 참, 내가 거길 한번 가줘야 하는데 아직도 가보질 못했네. 미안해요, 정선생. 아니에요, 사모님. 제 아들이야 뭐 어릴 때부터 자기 앞가림 잘하던 녀석이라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죠. 누가 뭘 하겠어요. 이 동네 한석봉과 석봉이 어머니인 거 온 동네가 다 아는데. <laughs> 말씀이라도 감사하네요. 한석봉처럼 귀하게 키우고 싶었는데 형편이 넉넉하지가 못하니 뒷바라지를 제대로 못했네요, 제가. 요즘은 밤에 배달일도 해요. 아유, 저런. 나이가 젊어도 그게 힘이 많이 들 텐데요. 아무래도 손녀딸 병원비 들어가는 게 만만치 않으니까요. 그러게, 그게 치료약도 없대요? 내가 좀 알아볼까? 아니에요, 사모님. 저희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야죠. 온 식구가 발벗고 나서서 벌어야죠. 저도 힘 남아있을 때까지는 사모님 때 시원하게 벗겨드리랍니다. 나야 감사하지 뭐. 그나저나 내가 괜한 걸 물어봐서 정선생 힘 빠지게 했나 봐요. 미안해요, 정선생. 아니에요, 사모님. 동네 목욕탕 때밀이 하면서 제가 제일 좋은 점이 이건데요. 이렇게 도란도란 사는 얘기 하는 거요. 사모님은 뭐 별일 없으세요? 우리 아들은 요즘 무슨 사업을 한다고 난리를 쳐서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좀 이따가 만나기로 했어요. 자, 다 됐습니다. 아유, 아이고 시원하다. 난 이 마무리가 제일 좋아. 이렇게 어깨 조물조물하는 거. 다른 사람은 안 해드리는 거 아시죠? 암요, 암요. 압니다, 정선생. <laughs> 잠시 후. 여기요, 정선생. 잠깐만요. 잔돈 금방 가지고 나올게요. 아니야, 이러지 마. 서운하게. 나 때문에 오늘 휴일인데도 나온 거 내가 다 알아요. 나와서 한 푼이라도 벌면 좋죠. 내가 괜히 오늘밖에 시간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서는. 덕분에 저도 답답한 속 얘기도 좀 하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잔돈은 받아가세요, 사모님. 하여간 정여사는 못 말려. 나 같은 사람한테는 팁도 일부러 좀 뜯어가고 그래도 되는 거예요. <laughs> 사실 사모님 세신해드리는 거는 팁 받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사모님은 때도 안 나오시는데 매번 이렇게 찾아주시잖아요. 솔직히 사모님 때 미는 건요, 시쳇말로 꿀이라고요, 꿀. 꿀? <laughs> 다른 언니들이 사모님만 오시면 저더러 맨날 너 또 꿀 빨러 가냐 이런다고요. <laughs> 일 적게 하고 돈은 똑같이 번다고요. 그런 뜻이라네요. 꿀은 몸에도 좋은 거니까 기분은 좋네요. <laughs> 잠시 후.
어머니, 나오셨어요?
어, 재호야. 뭐하러 기다리고 있어? 내가 바로 그리 가면 될 거를.
바람이 차서요. 목욕하고 나왔는데 바람 싸느라면 감기 걸리시잖아요.
아유, 세상에. 큰 사모님 아드님은 마음도 저리 착하실까요? 누가 할 소리. 정선생 아들 효심 지극한 거는 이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데요. <laughs> 그건 그렇죠.
어머니, 늘 말씀하시던 그분이신가 봐요.
어, 그래. 이분이시다. 인사드려라.
안녕하세요. 어머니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외국에서 공부하고 왔다면서요. 아유, 어머니가 얼마나 기특해 하실까.
뭘요? 저 미국 있을 때 어머니랑 통화하면 목욕탕만 다녀오신 날은 기분이 유독 좋으셨어요. 그게 다 여사님 덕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감사해요, 제가.
아유, 민망하네요. 제가 뭐 특별히 해드리는 것도 없는데.
아, 어디까지 가세요? 제가 모셔다 드릴까요?
아닙니다. 저는 운동 삼아 걸어갈게요. 사모님, 그러면 들어가셔요. 잠시 후. 어, 민철아, 엄마다. 오늘 큰 사모님이 갑자기 오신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목욕탕 나갔다가 지금 간다. 네, 조심히 오세요. 그래, 너 안 늦었지? 은빈이는 별탈 없고? 은빈이 지 엄마 가게에 데려다 놨는데 안 그래도 할머니만 찾는데요. 걘 지 애미애비 놔두고 맨날 할머니 타령이야.
밥이랑 약은 제가 다 먹였으니까 은빈이 데리고 들어가셔서 좀 놀아주세요. 얼마나 걸리세요?
금방 가, 금방.
정희한테 그렇게 얘기해둘게요, 어머니.
그래, 오토바이 조심해서 운전해라. 헬멧 꼭 쓰고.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머니.
응, 왜?
아니에요. 다음에요.
너 혹시 돈 필요하냐?
아니에요, 어머니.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나가봐야 돼서요.
그래, 알았다. 조심해라.
잠시 후.
그래가지고 오빠가 이렇게 문서를 다 만들어뒀으니까 네가 이걸 가지고 가서.
아이, 알겠다니까. 몇 번을 말해. 내가 학교 다닐 때 비록 수학은 빵점 맞았어도 이런 머리는 잘 돌아간다고. 걱정을 말라고.
진짜 알겠어? 그래, 좋아. 그럼 어디.
어, 이거 놔. 애 있잖아, 애.
뭐 어때? 어차피 쟤 들리지도 않잖아.
잘 못 듣는 거지 아예 못 듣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게 듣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눈으로 보는 건데.
그러지 말고 이리 좀 와봐. 내가 몸이 근질근질해서 그런다고.
아, 진짜 몰라. 얘 아가, 나와. 아이고 맙소사. 이게 무슨... 얘, 너 괜찮냐? 이놈의 자식이 근데 빗자루 어딨어, 빗자루. 내 이놈.
어, 왜 이러세요? 저 여기 손님이라고요.
손님이면 손님답게 굴지. 왜 남의 집 며느리를 쪼물딱거리고 있어? 내 눈으로 딱 봤어. 내 손에 죽어보자 어디. 이놈, 이놈.
어, 아파요, 좀.
여기가 어디라고 남의 가게에 와서 이지랄이야? 얼른 안 나가? 어, 어머님, 아이 그게 아니에요. 제발 좀. 아, 빨리 가. 빨리 도망가라니까?
어, 나, 나중에 연락할게.
어, 알았어. 연락은 얼어 죽을 연락? 연락만 했단 마라 그냥. 잠시 후. 아, 어머님 제발요. 전후 사정을 듣지도 않고 이러시면 어떡해요. 내 오늘은 저 인간만 두들겨 팼다만 너도 잘한 거 하나 없어. 네 서방 낮엔 트럭 몰고 배달해, 밤엔 오토바이 몰고 배달해. 그 고생을 하는데 너는? 저도 나름 살아보려고 이러는 거잖아요. 사업 하나 해보려고. 저 오빠가 조언 좀 해주는 중이었다고요. 네일샵 차려달라고 해서 모아둔 돈 다 퍼부어 차려줬더니 사업은 또 무슨 사업? 아이, 그게 그러니까 일할 때 필요한 기기가 있는데요. 그걸 싸게 들여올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요. 그걸 좀 의논하느라고. 무슨 의논을 그렇게 꼭 붙어 앉아가지고 쪼물딱거리면서 한다니? 동네 장사하는데 밖에 이상한 소문 안 돌게 몸 조심해야 할 거 아니야? 아, 어머님도 제가 뭘 어쨌다고 그러세요. 손톱 손질하다 보면 남정네 손도 잡고 발도 잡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저라고 뭐 좋아서 그래요? 다 돈 버느라 그런 거죠.
너 저 인간 조심하는 게 좋다. 동네에서 아주 소문난 인간이야. 혼자 사는 여편네들 건드리다가 경찰서 들락거린 적 한두 번이 아니라고. 제가 뭐 혼자 사나요? 능력 없는 남편도 있고 제구실 못하는 애도 있는데요. 넌 무슨 애가 말을... 어머님도 참. 제가 뭐 없는 얘기했어요? 사람들은 꼭 팩트 얘기하면 저렇게 싫어하더라. 얼른 은빈이나 데리고 들어가세요. 장사하게. 며칠 후 밤. 밥 한 공기 더 주랴?
괜찮아요, 어머니. 너무 많이 먹으면 운전할 때 졸려요.
아유, 이 고생을 도대체 언제나 끝난다니. 온 식구가 밤낮 없이 일을 해도 맨날 똑같은 유언.
죄송해요. 은빈이가 아파서 병원비가 너무 많이 들죠.
아이고, 그게 뭐 네가 죄송할 일이야. 그렇게 아프게 태어난 게 니들 잘못은 아닌걸. 나 은빈이 일로 은빈이 애미한테도 싫은 소리 한 번 한 적 없어.
알아요, 어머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거 먹고 나가. 큰 사모님이 전에 독일 여행 다녀오시면서 내 생각나서 사오셨다는데 피곤이 싹 풀리더라.
네. 나이 드니까 이제 영양제 빨로 사네요.
이놈이 근데 어디 애미 앞에서 나이 타령이야?
<laughs> 죄송해요.
그나저나 너 은빈 애미 단속 좀 잘해야 쓰겠더라.
은빈 엄마가 왜요? 무슨 일 있었어요?
가게에 이상한 녀석들이 들락거리는 것 같아서 그래. 아니 뭐가 확실한 건 아니고.
은빈 엄마가 또 어머니 속상하게 했어요? 그 사람이 답답해서 그래요. 어머니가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내가 뭐 언제 걔한테 뭐라는 거 봤어? 좋은 시애미 되기 어렵다 참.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내달라는 거 다 내주는데도 뭐가 부족해서 걔는 맨날 너만 보면 못 잡아먹어 안달인지. 은빈이만 아니면 그냥. 아휴, 아니다. 내가 또 괜한 소리를 한다. 일 나가는 사람 속상하게.
저기, 어머니.
응, 그래. 뭔데?
은빈이 어차피 병원 데리고 다니는 거나 애 돌보는 거나 다 어머니가 하시는데. 아, 아니다. 아니에요. 못 들은 걸로 하세요.
근데 얘가 며칠 전부터 왜 그럴까? 왜 말을 허다 말어?
좀 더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다녀오겠습니다.
며칠 후.
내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잖아, 지금. 어디다 썼는지 보기에 명세서 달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
그게 그거지 뭘 그래. 지금 사람 감시해? 카드값 어디다 썼는지가 왜 중요해? 나 혼자 썼어?
세, 생활비 어머니가 알아서 하셔. 병원비랑 은빈이한테 들어가는 돈 내가 다 내. 그럼 넌 뭐 한다고 카드를 이렇게 긁어대는 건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뭐 때문에 그런데?
아, 어이가 없어요, 어머님. 이 사람 좀 보세요. 카드값 많이 나왔다고 이 난리예요, 지금. 뭐가 어쨌다고. 카드값이 얼마나 나왔길래 이래. 어디 이리 줘봐. 아, 그걸 또 왜 보세요? 아, 세상에, 이, 이게 무슨 일이야. 저, 천만 원? 아니, 어떻게 하면 카드를 천만 원이나 쓸 수가 있어? 이거 일 년치냐? 허, 장난해요, 어머님? 일 년에 천만 원 쓰고 어떻게 살아요? 물만 먹고 살아요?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잘못한 게 뭔데?
이번이 처음이 아니니까 하는 소리잖아. 처음엔 그래. 가게에 이것저것 필요한 거 많으니까 그러려니 했지. 근데 지금 도대체 몇 달째야?
뭐야? 몇 달 동안 그러면 카드를 천만 원씩이나 긁어 제꼈단 말이야? 진짜 어머님까지 왜 이러세요? 너 설마, 설마는 개뿔. 아, 진짜 짜친다 짜쳐.
너 어머니 덕분에 여기까지만 하는 줄 알아. 오늘 가게 문 닫어. 나 다녀와서 얘기 마저 끝내게.
지랄이다 진짜. 내가 뭐 네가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야? 네 하녀냐? 부하냐고! 잠시 후. 너 여기 좀 앉아봐라. 싫어요. 가게 나갈 거예요. 이놈의 집구석에 일 초도 붙어있고 싶지 않아요. 민철이가 분명히 오늘 나가지 말라고 그랬잖아. 그럼 누가 돈 벌어다 줘요? 아니 솔직히 남들 버는 만큼 우리가 못 버는 것도 아니고 나까지 나가서 열심히 사는데 넌 허구한 날 왜 그렇게 돈 타령이야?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네일샵인지 뭔지 한다고 해서 그것까지 차려줬는데 뭐가 마음에 그렇게 안 들어? 얘기나 좀 들어보자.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하는 얘긴데요. 어머님 아들이 능력이 없으니까 돈 몇 푼 가지고 이렇게 온 집안이 떠나가라 난리가 나는 거예요. 돈 팡팡 벌어다 줘봐요. 돈 가지고 싸울 일 있나. 아니 근데 이년이 내 아들이 뭐 밤낮 없이 돈 벌어서 네 카드값 막아대느라 애가 볼이 홀쭉해졌어. 근데 뭐? 뭐가 어쩌고 어째? 아, 이거 나! 아, 머리카락 다 빠졌어. 에이씨 진짜 이 망할 놈의 집구석 내가 나가든지 해야지. 가긴 어딜 가 이년아? 이거 놔요. 나갈 거면 이건 놓고 가라. 이거 팔아서 네 카드값이나 맞게. 이년, 이것도 내 아들이 번 돈으로 샀지? 이거 놓으라니까요. 아니, 이게 뭐야? 이리 내놔요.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을 대고 그래? 가만히 있어봐. 너 이거, 이 사람은... 몰려. 이리 내요 빨리. 도둑으로 신고하기 전에. 도둑? 도둑? 남의 물건 가져가면 그게 도둑이지 뭐 딴 게 도둑이에요?
아, 진짜 오늘 재수 더럽게 없네. 저 안 들어와요. 가게에서 잘 거니까 어머님 아들한테 그렇게 전하세요. 다음 날 목욕탕. 사모님, 왜 지난번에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음? 뭐요?
아드님이 뭐 투자하신다고 하신 거.
어, 무슨 네일샵 관련된 거라 그러던데. 어, 맞네. 정선생 며느리 때문에 그래요? 어떻게 아들한테 얘기를 좀 해서 같이 상생할 방법을 좀 알아볼까요?
아니에요, 사모님. 그것 때문에 얘기를 꺼낸 게 아니라요.
그럼 왜요?
저기, 오늘 세신하시고 나서 시간이 좀 있으신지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 저랑 어딜 잠깐 같이 가주실 수 있을까요?
어? 우리 정선생이 표정이 비장한 걸 보니까 뭐 큰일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얘기하기 그러면 내 안무를이다. 그럼 마무리하고 어딘지 같이 가보자고요.
몇 시간 후, 내일. 사모님, 불편하지 않으세요?
어, 난 괜찮아요. 근데 여기 이런 비밀 장소가 다 있네. 신기하기도 해라.
제 손녀딸이 저랑 숨바꼭질할 때 여기 잘 숨어요. 그래서 저도 알았어요. 이 가게 안에 이런 작은 창고가 있는 줄.
여기 있으면 안 들킬까요?
제가 여기 들어올 리가 없습니다. 걱정 마세요. 아, 왔네요. 쉿. 잠시 후.
그래서 더 못해줘? 나 그 시계 꼭 사야 된단 말이야.
글쎄, 이번엔 사정이 좀 그래. 카드값 때문에 온 집안이 난리가 났다고. 몇 달만 잠잠히 지내자. 조용해지면 그때 다시, 응?
이러면 섭하지. 내가 시간 내서 누나를 왜 만나는데.
뭐? 너 돈 때문에 나 만나?
아니, 나는 그런 이유도 있다, 이거지. 아니, 막말로 누나가 나보다 나이도 많지, 결혼했지, 애도 있지. 나 좋다는 여자 줄 섰는데 내가 누나를 왜 선택했겠어. 누나가 나를 그만큼 예뻐라 하니까. 아이고 세상에, 정선생. 저런 저런, 정선생 며느리가 지금.
쉿, 좀 더 들어보자고요.
아까 그 얘기나 해봐. 그래서 뭐 어쨌다고? 노인네가 그 서류를 봤다고?
그렇다니까. 가방 들고 나오려는데 그걸 막 뒤에서 잡아당기잖아. 아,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가방끈까지 끊어졌어. 이거 수선하려면 수십만 원 깨지는데.
지금 그게 문제야? 그래서 들켰어?
노인네가 뭘 알겠어. 봐봤자 하얀 건 종이고 까만 건 잉크려니 하겠지.
야, 이제 도장 찍는 일만 남았다. 끝까지 조심해라.
이번엔 그 인간한테 돈만 받아내면 나 이혼할 거야.
뭐? 왜?
왜라니? 너 나랑 결혼 안 할 거야?
어, 왜 이래? 나 자유연애주의자야.
그 시계 얼마라고?
이천만 원. 왜? 사주게? 그럼 또 얘기가 달라지지.
좀 기다려봐. 어떻게 해볼 테니까. 몇 시간 후.
아이고, 허리야.
괜찮으세요, 사모님? 아무래도 오랜 시간 앉아있기에는 저기가 너무 좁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정선생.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들은 걸 다시 한번 복기해보자면.
죄송해요, 사모님. 제 며느리란 애가 그런 일을 벌이고 있었네요.
그러니까 내 아들이 한다는 그 투자, 그게 저 인간들이, 아니지, 저 쓰레기들이 있지도 않은 기계를 있는 척하고 내 아들한테 돈을 받아낸다는 거죠?
네, 여기 이거.
뭐예요, 이게?
좀 전에 둘이 얘기하던 내용 제가 다 녹음했어요. 아드님께 꼭 들려주시고 절대 손해보시는 일 없게 꼭 그렇게 해주세요, 사모님. 그래야 제가 낯을 들죠.
아유, 나한테 그럴 필요 없어요. 정선생 잘못도 아닌데.
그리고 혹시 증인이 필요하거나 그러시면 제가 얼마든지.
제 아들 똑똑한 놈입니다. 아마 이미 상황 파악 다 하고 있지 싶지만서도 정선생이 이렇게까지 해주시니 제가 큰 빚을 진 것 같네요.
아닙니다. 빚은 제가 졌죠, 사모님.
그나저나 정선생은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다 제자리 찾게 해야죠.
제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해요. 알았죠?
네, 말씀만으로도 감사해요, 사모님. 며칠 후 네일샵. 뭐 이혼? 이혼을 해, 네가? 허, 지나가던 개가 웃겠다. 개는 웃으라고 하고 너는 도장이나 찍어라. 나 더 이상 내 귀한 아들이 너 같은 애한테 무시당하면서 사는 꼴 못 본다. 어머님은 조용히 좀 하시고요. 내가 왜 조용히 하니? 제가 어머님이랑 결혼했어요? 민철 씨, 당신이 얘기해봐. 이 여자가 뭐 당신 대변인이야? 왜 갑자기 이러는 건데? 뭐? 이 여자? 이게 그냥... 아, 좀 비켜봐요. 그깟 카드값 때문에 이래? 그럼 왜 돈을 더 벌어다 주지 그랬어? 이거 봐, 입 다물고 있는 거. 할 말 없지? 잘한 거 하나도 없지?
너 내가 할 말이 없어서 입 닫고 있는 걸로 착각하지 말아라.
어머님이 그랬냐? 어머님이 뭐 나 바람 피운다고 꼰질르든? 이게 진짜 말본새하고는?
내가 모를 줄 아니? 네 눈엔 내가 참아주는 게 하나도 안 보였지?
참긴 누가 참았다고 이래.
이제 와서 너랑 괜한 논쟁하는 시간도 내 에너지 낭비하는 것도 다 아까워서 그러니까 빨리 결정해.
은빈이 데려갈 생각은 눈꽃만큼도 하지 말아라.
야, 문정희! 들었어? 그 인간이 투자 안 하겠대. 그리고 우리 앞으로 고소장이 날라... 어, 다 있었네. 혼자 있는 줄 알고.
오냐, 니놈 잘 왔다.
어우, 이거 왜 이러세요? 아, 아, 빗자루 치워! 저 노인네 또 빗자루 들고 덤빌라.
빗자루 없으면 내가 널 못 팰 줄 아냐?
누나, 무슨 일이야? 들켰어? 들킨 거야? 에이씨, 잡쳤네. 나 간다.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마.
야, 너 혼자 토끼면 어떡해? 야, 박덕호! 아주 꼴 좋구나. 돈 퍼주고 몸 마음 다 퍼주고 버림받은 기분이 어떠냐? 버림받다뇨? 쟤 저 없으면 못 살아요. 밥도 못 먹고 다닐걸요? 어이구, 남편 앞에 두고 허는 소리하고는. 음...
도장 안 찍을 거지? 그럴 줄 알았어. 그나마 은빈이 낳아준 엄마라고 내가 마지막 기회라도 준 건데 네가 정 그렇다면 알겠어. 그럼 이제 절차대로 할게.
절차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설마 소송할 거야? 그건 안 되지. 안 되긴 뭐가 안 되니? 왜? 질 게 뻔하니까 소송은 안 되겠어? 그럼 아까 찌글할 때 찍찍을 했냐?
그리고 이달 말까지 가게 비워라.
뭐? 가게를 왜? 이건 내 거잖아. 내가 그럴 줄 알고 이 인간아, 이 가게 내 아들 명의로 얻었다. 뭐요? 넌 딴 데 정신 팔려가지고 그런 것도 몰랐지? 뭐야? 아, 진짜 이 인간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그리고 고소장 얘긴 뭐야? 아, 저 위 언덕 빨간 벽돌집 사모님 아들이 너랑 그 제비 새끼 상대로 사귄지 뭔지로 고소한다더니 그런가 보다. 아유, 사모님 아들 일처리도 빨라. 뭐라고? 남의 인생 말아먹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아주.
네가 말아먹은 우리 인생 굳이 얘기하진 않을게. 근데 이것만 알아도 이제부터 시작이야.
그러게, 사람이 잘해주면 고마운 줄을 알아야지. 끝도 없이 지 잘난 줄 아니 그 죄를 다 받는 거지. 뭐라는 거야 진짜. 이런 걸 전문 용어로 금융치료라 그러는 거다 이년아. 아, 망했어. 아, 다 망했어. 못돼 먹은 며느리년은 돈 갖다 바치던 제비새끼한테도 버림받고 유책 배우자로 제 아들에게 위자료까지 줘야 했습니다.
큰 사모님 아들은 안 그래도 긴가민가 했었다는데요. 다행히 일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사실을 알게 돼서 피해를 입지 않으셨죠. 큰돈 날릴 위기에서 구해줬다며 큰 사모님은 인맥을 동원해 제 손녀딸이 앓고 있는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을 알아봐 주셨습니다. 병원비도 직접 내주셨고요. 덕분에 손녀딸은 기적처럼 병을 고쳤어요. 이유 없이 잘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던 손녀였는데 이제는 제 얘기도 아주 잘 듣고 조잘조잘 참새처럼 잘 지저귄답니다. 며느리요? 어디 가서 또 제비 새끼들한테 돈이나 뜯기며 살겠죠. 관심 없습니다.